이연삼백육십구 육십구 이문이 티비 안녕하십니까 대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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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무슨 인사법이니 얘들아 도깨비 잖아 인사법 팽이가아가 도깨비 야화 도깨비 잖아도 도깨비 잖아아깨비잘 모르는데. 자 오늘은 해가? 우리 수수께끼들 문제를 내면은 맞추는거예요자 손을 들고 손을 들고 하는겁니다 저요 하고 저요 네, 네, 자 문제 내겠습니다 두 손에 가위를 들고 거품을 내면서 옆으로 가는 것은 꽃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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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답 꽃게 꽃게 자 매일 매일 나무에 박치게 하는 새는 뭘까요? 아, 아, 아. 잘 몰라? 우리가 나무에 딱딱딱딱딱거리는 새? 딱다구리. 딱다구리. 잡. 딱다구리. 소안 들었어? 어. 딱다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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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답. 음. 좀 쉬운 걸로 내주세요. 매일 두 손을 모으고 빌고 있는 동물은 누굴까요? 이렇게 빌고 있는 이렇게 빌고 있는 동물은 누굴까요? 이렇게. 정답. 정답. 개구리. 개구리. 아하, 개구리가 두 손을 비고 있나요? 개구리. 자, 두자입니다. 두자. 이렇게 두자. 사랑. 사랑. 기도, 기도. 아, 기도, 기도 이렇게 그렇지. 사랑. 기도, 기도 이렇게 할수 있어. 기도, 기도, 기도. 어, 기도 할수 있어. 근데 날아다니는 거. 새. 새. 우리가 모기 말고 모기도 모기 말고 모기 말고 또 다른 친구 있지. 이렇게. 해, 해. 파리, 파리! 정답! 파리! 파리! 정답! 정답! 배에 아기를 넣고 뛰어다니는 동물 캥거루! 개... 어! 정답을 안 외쳤네? 캥거루! 캥거루! 정답! 정답! 자, 다음 네 하루종일 꽃만 쫓아다니는 달아! 동물은? 저요! 저요! 가현이! 가현이가 먼저 했어 예. 가현이 뭐예요 꽃만 쫓아다니는 거 윙 날아다니는 거 뭘까요? 날아다니는 거? 나, 나비. 아 어, 비슷한데 소리가 조금 더 시끄러워요. 웨 날개. 달 꿀벌. 꿀벌. 정답. 꿀벌. 꿀말! 꿀벌하고 나비. 나비도 꿀먹잖아요. 맞아. 근데 나, 나비도 쫓아다닐 수 있어. 맞아. 나비는. 어, 나비. 다 정답. 나비 꿀이 뭘 따나요? 나비는. 자, 다음. 다음 문제입니다. 네. 흰색과 검은색 줄무늬 옷을 입고 있는 것은 발가락 뭘까요? 발가락. 네. 발가락, <웃음> 발가락, <웃음> 발가락 <웃음> 동물입니다. 동물. 발가락. 이야. 발가락. 발가락. 발가락, 발가락, 네. 발가락, 발가락 급식왕을 <laughs> <laughs> 너무 많이 보고 네요 정답. 빵물이. 빵물이. 정답. 정답. 징징이. 오늘 급식 급식왕 나옵니다. 야. 안말 <laughs> <laughs> 뭘까요? 응? 흰색과 검은색 줄무늬 옷을 입고. 응. 합니다. 그러면 그냥 네 말하세요. 얼른 말. 정답. 어른매! 알면서 너 장난쳤구나. 어? 얼른 말 <laughs> 여름에는 옷을 입고 겨울에는 옷을 벗는 것은 무슨 신문일까요 나무? 정답. 나무. 정답. 자 다음 질문 나갑니다. 예. 다음 문제. 예. 자수줍음이 많은 문은? 수줍어지면 우리가 얼굴이 빨개지는데 수줍음이 많은 물은 무슨 물일까요세 글자입니다 나가연이한테뭐 말해줄 거 있어 네 말해주세요 정답 외치면 됩니다 여러분 발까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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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가 나니까 수줍 집안의 기구들을 생각해야 되는 거야 방안을 기어다니면서 응. 쓰레기를 먹는 건 뭘까요? 뭐야? 동물? 아니 아니 우리 사물 사물이라고 알지? 어떤 게? 물건 물건 물건? 우리, 지, 우리 집에 있어 정답 어, 정답 청소기 어, 청소기 정답 기 어, 정답! 어, 정답 검은이와 흰색기가 나란히 노래하는 게 있어 검은색도 있고 흰색이 아. 있어 정답. 정답. 네. 모래. 정다 어? 색깔 모래. 아 모래. 모래 색깔 검, 모래. 검, 모래. 우리 고고고. 우리 이거 몰라? 건 건반 알아? 건반? 건반 밑에 보면은. 어? 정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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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아노. 피아노 정답. 오. 피아노. 이거 가르쳐요? 어 엄마가 손가락 움직이길래 이렇게 이렇게, <laughs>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옆에 누가 있어요? <laughs> 엄마. 엄마가 <우리 웃음> 있어요. 엄마. <laughs> 우리 집에서 우리 집에 자주 보이는 게 있어. 네. 공기를 불면은 살이 찌는 게 있어. <laughs> 정답. 정답. 풍선. 풍선 정답. 풍선. 정답. <laughs>